가까운 관계에서 가장 많이 싹트는 감정이 뭔지 아세요? 바로 섭섭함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섭섭해서 이혼하고 섭섭해서 이별하고 섭섭해서 이직하고 이럴 순 없어요. 섭섭한 감정은 왜 드냐면요, 상대에게 기대했기 때문입니다. 잘 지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상대를 좋아한 만큼 더 섭섭한 마음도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상대가 나한테 뭔가 삐진 것 같고 상대의 표정이 안 좋고 이럴 때는요, 아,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한 만큼 마음이 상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 떠올리고요. 이때도 가서 물어봐야 됩니다. 나한테 혹시 화난 거 있어? 짜증난 거 있어? 라고 묻지 마세요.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 쓰지 마시고, 혹시 나한테 섭섭한 거 있어? 나한테 섭섭한 거 있으면 말해줘. 내가 미처 몰랐던 게 있다면 내가 잘 들을게. 이렇게 말하십시오. 그러면 이 사람이 섭섭한 거 막 말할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어떻게 파악해야 되느냐, 해석 잘해야 됩니다. 좋아한 만큼 섭섭하다. 기대한 만큼 섭섭하다. 잘 지내고 싶은 만큼 마음 아프다. 그럼 이렇게 말씀하세요. 아, 진짜 나에 대한 기대가 크니까 그만큼 속상한 것도 컸구나. 내가 기대에 부응할게. 근데 있잖아, 요거는 오해고 요거는 좀 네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인 것도 있는 것 같고, 요거는 내가 잘못했네. 나도 고칠게. 너도 풀면 좋겠어. 말해줘서 고마워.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 15가지 따라하면서 우리 오늘 배우면요, 갈등 줄이고 직장생활 편해지고 가정에서도 배우자와 연인과 싸울 일이 확 줄어들 겁니다.